네. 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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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얘들아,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엄마 가자.
맘마 먹으러 갈까?
안 한다고.
어, 댄스하고. 그래, 맞아. 어, 오현이 한 입씩 주면 가만히 있어. 그치, 별아.
지금 뺏겨가지고.
뺏겼어? 아이, 맛있죠. 꼭꼭 씹어야 돼. 꼭꼭 씹어서. 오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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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줄게, 줄게. 쌀국수 직접 해주시더라고.
이렇게 해야 돼?
쌀국수 해주시더라고.
야, 임마.
별 앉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맘마.
앉아.
아?
별아, 그렇게 하면 다쳐. 슝.
자, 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손, 손, 손.
<laughs>
어. 별이도 일로 와서 미역국 먹을 사람. 아가가 다 먹게 생겼네.
아, 진짜 부드러워, 근데.
그거 진짜 부드러워.
네.
깔끔. 가자. 사람 진짜 많다, 그치?
여기 쭉 찍어주세요. 뭐 보고 있어? 에? 어연아. 우와.
아빠, 아까 내가?
어푸어푸 하러 갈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 파도풀 있나 보다. 야외 파도풀. 알았어.
거기 어디 있어?
그래가 여기 있어.
안에 저기.
아이, 차가워! 아가야, 누나 물 튀어.
야, 아빠가 놀고 싶다, 야. 애들 놔두고. 나 어떻게 처음 와봤어?
오빠 처음 와봤다고? 나던데.
내가 놀고 싶다.
우. 살짝 앉아볼까? 슈, 아이, 차가워! 아, 차가워! 하나, 둘, 셋. 오, 아, 차가워! 하나, 둘, 셋. 아, 차가워! 잠깐만. 우와.
연아, 이제 집에 와서 밥 먹자. 알았지?
둘, 셋. 야야야.
아, 진짜 덥다.
어? 와, 맛있겠다. 이렇게 손바닥 들고 해야지. 농담이야, 농담이야, 농담. 저기 가서. 자기야, 자기야. 이거 한 입 먹고 가, 한 입 먹고 가. 얼마나 맛있는지 얘기해줘. 왜 저래 진짜. 시끄러워. 빨리 빨리 갔다 와. 네.
이건 입에서 난 소리가 아니다, 진짜.
아이고.
고생했어.
왜 저래 진짜.